오늘도 시장 흐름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 기간 하락세를 이어오고 있는 에이다, 즉 에이다 코인의 차트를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흐름 속에서 보유자 입장에선 지금이 어느 위치인지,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현재 자리에서 어떤 접근이 필요한지 기술적으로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개별적으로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개별 대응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일봉 차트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기준입니다. 에이다의 현재가는 오백사십이 원, 어, 전일 대비 가격 변화는 없고요. 하루 거래량은 약 오백육십칠만 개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고가는 오백사십칠 원, 어, 저가는 오백삼십팔 원이었죠. 일중 변동폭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얼핏 보면은 조용한 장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하락 후 정체 흐름이 지속되는 과정에서 매도세와 매수세가 팽팽히 맞서는 구간입니다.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보죠. 시월 초까지만 해도 에이다는 천삼백 원 부근에 위치해 있었는데요. 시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하더니 십일월 들어서는 완전히 하락세에 갇힌 모습이었습니다. 천 원, 구백 원, 칠백 원까지 줄줄이 무너지면서 반등 없이 음봉만 이어졌죠. 십이월 들어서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거래량은 더 줄었고 반등 시도조차 흐지부지 끝나버리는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오백 원 초반대에서 하단을 형성하는 듯한 모습인데요. 이 흐름은 전형적인 바닥 횡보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이 구간에 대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자리별로 정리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오백 원 초반대는 과거에도 중요한 지지선 역할을 했던 구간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작년 이월과 삼월 이 구간은 바닥권으로 작용하며 반등이 시작됐던 가격대이기도 하죠. 어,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느냐에 따라 향후 흐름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일정한 거래량 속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만큼 단기 매집 흐름이 진행 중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기술적으로 중요한 구간은 저점 오백삼십 원, 고점 오백오십 원입니다. 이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눌리게 되면은 다시 오백 원 선까지 후퇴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구간에서 강한 매수세가 한 차례라도 들어온다면 일 차 목표는 오백팔십 원, 이후엔 육백오십 원대까지의 반등도 가능해지죠. 이런 중단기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세요. 구간별 전략 정리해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에이다는 지금 장기 하락 추세의 말미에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거래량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고 일봉상 캔들의 몸통이 짧아지며 방향대기 흐름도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는 세력들이 조용히 포지션을 쌓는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너무 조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구간별 흐름에 따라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국내외 거래소 간 시세 차이입니다. 예, 업비트 기준 가격은 오백사십이 원이고요. 예, 코인베이스는 오백삼십오 점 칠 원, 비트파이넥스는 오백삼십칠 원, 크라켄은 오백삼십오 점 구 원입니다. 평균적으로 보면은 업비트가 살짝 높은 수준이지만 전체적으로 글로벌 시세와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안정적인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환차익을 노리는 흐름이 아니라 실질적인 매수 수급이 유입되고 있는 구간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 만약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리스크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오백삼십 원 이탈 시 손절, 오백오십 원 돌파 시 추가 매수, 그리고 중기적 관점에서는 육백 원 이상 구간 회복까지 기다리는 전략도 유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전략 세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세요. 보유 여부, 진입 예정 여부에 따라 맞춤 전략 안내드릴게요. 정리하자면 지금의 에이다는 매우 민감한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 맞지만 아직은 뚜렷한 상승 전환 신호가 아니기 때문에 매수자 중심의 전략이 필요하죠. 어, 특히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혹은 지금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 모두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백사십이 원에 위치한 에이다의 흐름과 기술적 분석 포인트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나 영상 보면서 정리되지 않았던 부분 있으시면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자 주세요. 손절 타이밍부터 추가 매수, 중장기 전략까지 함께 고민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어, 특히 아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디파이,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어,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아이티에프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디파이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